아, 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코지마 히데오의 차기작 피신트에 대한 최신 정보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일월 오일 Pushsquare에 올라온 기사에 따르면 코지마 히데오의 차기작 피신트의 본격적인 작업이 이천이십육 년에 시작될 것이라고 합니다. 어, 코지마 히데오는 이천이십오 년 대부분을 데스 스트랜딩 투 출시를 홍보하기 위해 전 세계를 여행하는 데 보냈지만 올해는 스파이 잠입 액션 게임 피신트의 본격적인 작업을 착수하면서, 어, 바쁘게 활동할 예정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콘솔 독점 게임으로 메탈기어 솔리드 시리즈의 정신적 후속작으로 거론되고 있는 이 작품은 작년에 첫 번째 artwork가 공개되었습니다. 코지마 프로덕션은 야심찬 이 신작 프로젝트 개발을 위해 인력을 충원해 왔으며 소니 픽처스 엔터테인먼트도 어떤 형태로든 참여할 예정입니다. 코지마는 최근 배우들이 파업으로 인해 게임 캐스팅이 지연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코지마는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올해 피신트의 배우 캐스팅, 스캐닝, 모션 캡처 작업에 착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메시지에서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올해는 제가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게임 업계에 몸담고 게임 제작 여정을 시작한 지 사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언제나처럼 변함없는 성원과 코지마 프로덕션에 대한 아낌없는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멋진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피신트는 앞으로 몇 년이 더 지나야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개발사가 게임에 출연하는 배우 하마베 미나미의 초기 스캔 이미지를 공개하면서 개발 과정을 살짝 엿볼 수 있었습니다. 코지마는 이전에 아시아인의 피부는 게임에서 정확하게 묘사하는 것이 어렵다고 말했지만 하마베를 캐스팅한 것을 보면 스튜디오가 기술을 업그레이드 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개발팀이 게릴라 게임즈의 데시마 엔진을 다시 사용할지는 불분명하지만 작년 말에 네덜란드 개발사를 방문한 것을 보면 피신트가 호라이즌 제작사의 코드를 다시 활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참고로 피신트는 잠입 액션 게임으로 인터랙티브한 게임이면서 동시에 게임과 영화의 벽을 허무는 게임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코지마 프로덕션 십 주년 방송 비욘드 더 스탠드, 비욘드 더 스트랜드를 통해 찰리 프레이저, 마동석, 하마베 미나미의 캐스팅이 공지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코지마 프로덕션의 신작 피신트의 최신 정보였습니다. 그럼 추후에 올라올 추가 정보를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